자, 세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고민사연이고 HK님께서 고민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사연을 보내주신 HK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사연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붕어 형님, 불철주야 노고 많으십니다. 손절한 친구가 자꾸 연락 오는데 확실히 걔한테 말을 해서 머릿속 생각과 감정을 정리하는 게 나을지 그냥 계속 차단이 나을지 문의드립니다. 친구 A는 대학교 시절 외국에서 같이 홈스테이를 했던 친구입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추억을 A와 함께했기 때문에 졸업 이후에도 자주 연락하고 두 달에 한 번씩은 만나기도 했습니다. 이 친구는 본인 취업 후에도 거의 저에게 얻어먹기만 했습니다. 제가 먼저 취업했다는 이유로, 걔가 첫 회사에서 잘렸다는 이유로, 새 회사에서 월급이 밀린다는 이유로, 상사한테 개갈굼 당하고 사고치고 또 잘려서 뭐 이런저런 이유로 위로해 준답시고 밥은 98% 제가 샀던 기억밖에 없으며 걔는 카페에서 차나 사는 정도였습니다. 외국에서 지냈던 그 홈스테이 가족이 가끔 한국에 와서 만날 때도 그 친구는 그때 식사비를 계산하거나 소소한 선물이라도 단 한 번도 준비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편하고 또 불쌍하게 생각되는 친구라 별 생각은 없었는데 점점 선을 넘는 것 같아서 손절을 쳤습니다. 3년 전 일본에 잠시 머무르는 동안 우연히 그 친구한테 연락이 왔는데 맡겨놓은 것처럼 귀국할 때 일본 과자 도쿄 땡땡땡을 선물로 사오라고 하더군요. 값비싼 건 아니지만 제가 심부름꾼도 아니고 이전에 외국 과자 선물 줬을 때 악평했던 게 떠올라서 기분이 더러웠습니다. 귀국 후에 다시 연락해서 내가 식사는 많이 샀으니 치킨 정도는 이번에 A 네가 한번 사라고 말했고 협의 후에 주말에 만났습니다. 만난 자리에서 A가 혹시 다른 메뉴로 먹어도 괜찮겠냐고 물어보길래 오케이 했더니 웨이팅 시간 때문에 잠시 들어간 카페에서 제가 사온 과자는 내는 봤더니 자기가 여기서 커피를 살 테니 저보고 저녁 식사를 사면 되겠다고 하더군요. 그때 계산한 식사비 5만원 내외. 그 순간 머리가 하얘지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저녁 먹으면서 다시는 이 친구와는 만나지도 연락치도 않겠다고 수없이 다짐했고 그 뒤로는 전화 몇 번 하다가 연락을 다 씹었습니다. 연락 안 한 지 2년이 넘어가는데 이 친구한테서 아직도 자꾸 연락이 옵니다. 전화 차단했는데 차단된 번호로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걔한테 말을 제대로 하지 않은 게 너무 바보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땐 싫은 소리도 못하는 성격에 우정이라고 생각했던 게 호구로 이용당한 거라고 생각하니 화가 나서 그냥 묻어버리고 싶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차단 풀어놓고 한 번만 더 전화오면 그땐 단호하게 A에게 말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 중입니다. 붕어 형님은 그냥 깔끔하게 연락 차단 다 박으라고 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2년 전 그때의 분노와 실망감이 아직도 변하지 않고 그대로인 상태이고 그 친구의 대답과 상관없이 일단 내가 말을 해야 훌훌 털어버리고 잊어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열받아도 계속 차단할까요? 아니면 한 번쯤 단호하게 말하고 다시 차단할까요? 아니, 이 친구는 2년이나 연락 씹히는데도 자꾸 전화하는 게 참 신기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합니다. 저는 말을 해야 아직까지 쌓인 제 생각과 감정이 제대로 정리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따끔한 조언 부탁드립니다. 네. 자, 여러분. 이런 사람을 한 단어로 정의하겠습니다. 자, 사연자분, 좀 심한 말을 써도 되겠습니까? 심한 말을. 자, HK님, 이 친구라고 얘기했던, 친구였던 사람한테 제가 좀 한마디로 심한 표현을 좀 해도 되겠습니까? 일단 의사를 물어보고 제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사람은 친구가 아니라 친구를 가장한 쓰레기입니다. 제가 웬만하면 이런 표현 안 쓰는데 써야겠네요. 자, HK는 헷갈리지 마세요. 애초에 이 사람은 친구가 아니었던 거예요. 정말 님을 친구로 생각했으면 이렇게까지 하지 않을 겁니다. 친구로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짓을 한 거예요. 원래 이 사람 인성이 원래 이런 거예요. 네. 사실 이것만큼 더 좋은 표현이 있을까 생각하면 기생충도 좋은데 기생충한테 신뢰되는 말 같아. 기생충. 기생충이나 벌레한테 신뢰되는 말 같습니다. 좀 더한 표현을 써야겠습니다. 자, 님 그래도 이 사람을 친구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그거 자체가 실수예요. 친구가 아니에요. 정상적인 친구라면 님한테 이렇게 하지 않았겠죠. 그냥 님은 자, 물주의자 호구입니다. 저 사람한테. 그럼 저 사람 왜 2년 넘게 씹었는데 두 달에 한 번씩 왜 그렇게 전화 안 받는 전화를 왜 자꾸 전화를 할까요? 안 받는 거 뻔히 알면서. 돈이 없으니까 얻어먹고 싶으니까 전화하는 거예요. 얻어먹고 싶으니까. 왜냐, 이 사람은 만나면 내내 사줬거든. 다 사줬거든요. 지가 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연락하는 거는 일단 돈이 없다는 거예요. 일단 돈이 없고 먹고 싶은 게 있는데 내 돈 주고 쓰기 아깝고 님이 정말 보고 싶고 님이 정말 나한테 소중하고 그게 아니라 단지 뭔가 먹고 싶은 게 있는데 내 돈 주고 사 먹기 너무 아까워. 그동안 내가 잘 써먹고 이용했는데 지금 전화 안 받지만 언젠간 한번 받을 거야. 언젠간 내 전화를 받을 거야. 그 생각에 계속 전화하는 것 같아요. 물론 그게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근데 하는 행동은 그게 맞아요. 이게 어떻게 친구야? 이게 어떻게 친구입니까? 아니 제가 얘기했잖아요. HK는 성인 아닙니까? 성인. 어엿한 성인이잖아요. 나이가 어릴 때는 좀 잘 사는 쪽이 좀 부담해도 괜찮아. 근데 이제 성인이고 성인이면 돈을 버는 입장이잖아요. 사회활동을 하는 입장이잖아. 사회활동을 하는 입장이고 여러분들이 내는 뭐 식사 자리나 아니면 뭐 어떤 만남 자리에서 내는 돈 부담이 됩니까 안 됩니까? 부담되죠. 당연히 되죠. 왜냐? 여러분들 뭐 밖에서 밥 사 먹는 거 비싸지 않습니까? 비싸요 여러분. 술 사 먹으면 더 비싸죠. 여러분 하다못해 친구끼리 삼겹살 소주 먹어도 한 7, 8만원 나온 세상이야. 그게 부담됩니까 안 됩니까? 부담되죠 여러분. 요즘 같은 시국에 더 부담이 되지. 벌이도 시원치 않는데 물가도 굉장히 비싼데. 그리고 한 번이 아니라 매번 만날 때마다 내면 부담되죠. 그렇다고 만난다고 해서 이 사람이 뭐 도움을 주는 것도 아니고 나한테 뭐 각별한 도움을 주거나 나한테 뭐 어떤 그런 뭐 좋은 얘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 사람이 나한테 뭐 확실한 어떤 그런 힘이 되어 준다든지 그런 거 없이 만날 때마다 계속 얻어먹기만 하면, 그리고 얻어먹기만 한다는 건 다르게 얘기하면 또 뭐냐 하면 이 사람이 힘들게 돈 벌어서 돈을 낸다는 걸 모른다는 거잖아요. 자기 돈 벌어서 힘들고 자기 돈은 소중하면서 남의 돈 소중한 거 모른다는 거잖아. 그게 어떻게 정상적인 사람입니까? 똑같이 밖에서 욕먹으며 돈을 버는데 HK는 뭐 밖에서 일하면서 스트레스 안 받고 일하는 사람들 욕 안 먹습니까? 힘들게 돈 벌잖아요. 고생하면서 돈을 벌잖아.
세상에 돈 버는 게 쉬운 게 있습니까? 하다못해 대기업 가는 건 더 힘들죠, 여러분. 더 욕먹고 더 힘들게 일하니까 그만큼 돈을 받는 거잖아. 그만한 대우를 받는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보면 웃긴 게, 그런 사람 특징을 얘기해 줄게요. 돈 없다고 하면, 예, 자기가 파는 담배 라이터는 꼭 있어요. 그리고 담배 안 빌려줘요. 예. 꼴초인 사람들 많아요. 물론 모든 담배 피시는 분들을 다 나쁘게 보는 건 아닙니다. 예전에 이런 분이 있었어요. 시청자분이. 지금 잘 안 들어오는데 예전에 그런 분이 있었어요. 맨날, 그러니까 예전에 직장 동료였는데 그 사람이 맨날 올 때마다 밥 사달라 하는 거야. 맨날 올 때마다. 루아철리 먹으세요? 올 때마다. 그래가지고 나한테 그분도 이게 비슷한 사연이 있었거든요. 예전에. 전 직장 동료였는데 이 사람이 직장 잘리고 백수인데 그 당사자는 이제 식당을 하는 분이었고 아마 아실 거예요, 여러분. 트위치에 오셨던 분이 지금 안 들어오시는데 맨날 올 때마다 밥 사주고 술 사주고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다른 직장 전에 다 직장 동료한테 물어보니까 이 사람이 뭐 돈도 없고 맨날 어느 막 전에 알던 사람들 연락해가지고 맨날 밥 얻어 먹고 댕긴대요. 솔직히 말하면 거지죠, 거지. 네, 거지죠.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얘기했어요. 언제 하루 날 잡아가지고 그냥 담배 한 갑 사주고 이것 먹고 떨어져라. 한 번만 더 오면 주거 침입죄를 신고하겠다. 이번 한 번만 너한테 신사주고 너 전 직장 동료로서 하는 마지막 예우다. 그 이후는 얄짤 없다. 험한 이 시간 이후로 자 담배 사주고 받았지? 이 시간 이후로 나한테 뭔가 요구하면 그때는 범죄다. 그때는 물러나지 않을 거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행동을 하지 마라. 사람답게 살아라. 걔가 돌려보냈어. 그래서 그 이후로 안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후로. 이것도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 시청자분 얘기입니다. 시청자분. 안 들어오시네요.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사례가 좀 비슷하죠. 예. 예, 둘 다 꼴초네요. 그리고 내가 가장 기분이 나빴던 게 뭐냐 하면, 뭐, 사람이 살다 보면 이런 일이 있어요. 뭐, 회사 잘리고, 뭐, 회사 일 못해가 잘릴 수도 있고, 월급 밀릴 수도 있어.
꼭 보면 그런 거야. 뭐냐 하면 저렇게 자주 사주잖아요. 자주 사주면 고맙다는 얘기는 안 해요. 야, 너 덕분에 잘 먹었다. 그래도 내가 지금 힘든데 이렇게 좀 사줘서 고맙다. 매번 미안하다. 미안해, 니한테 신세나 지고. 알다시피 내가 뭐 지금 돈 나올 구석이 없지 않냐. 친구로서 면목이 없다. 이런 얘기 안 하고 뭐, 야, 먹을 건 맛있는 거 먹자. 에이, 이거 별로잖아. 내 취향 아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야, 진짜. 그러니까 이걸 뭐냐 하면 당연히 받을 거라 예상하는 거 당연히 이 사람은 줄 거라 예상을 하고 하는 거야, 그냥. 네. 제가 어제 얘기했잖아요. 어제서 기억나시죠? 어제 내가 무슨 얘기했습니까? 인간관계에서 한쪽만 너무 잘해주는 건 좋지 않다고 했잖아요. 이 딱 그 어제 사례를 제대로 본보기로 보여주는 사연입니다. 예. 이분 같은 경우에 한쪽 일방적으로 그냥 물심양면을 잘해줬는데 대가가 뭡니까? 그냥 당연하게 요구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가장 어이가 없었던 게 이거였어. 예. 야, 이런 걸 어떻게 잔대가리 굴릴 수가 있지? 자, 귀국 후에 내가 다시 연락해서 내가 식사는 많이 샀으니 치킨 정도는 네가 이번에 A 네가 한번 사라고 말했고 협의 후에 주말에 만났습니다. 만난 자리에서 A가 혹시 다른 메뉴로 먹어도 괜찮겠냐 물어보길래 오케이 했더니 웨이팅 시간 때문에 잠시 들어간 카페에서 제가 온 과자는 낼름 봤더니 자기가 여기서 커피를 살 테니 저보고 저녁 식사를 사면 되겠다고. 와, 이걸 어떻게 머리를 굴릴 수가 있지? 진짜 뚝배기라도 맞아야 될 것 같아. 나 이거 보면서 이 순간 딱 보면서 아까 쓰레기란 말이 떠올랐어요. 이건 쓰레기란 말 써도 나쁘지 않아요. 야, 이 잠깐 찰나에 머리를 굴린 거잖아. 이게 짱구를 굴린 거 아닙니까? 야, 그 돈 아까워가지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치킨 사달라고 했을 때 이 사람은 내가 봤을 때는 어떻게 하면 이거를 좀 내가 좀 줄일 수 있을지? 이 근방에 뭐가 있을까? 치킨 사면 한 3만원 나올 텐데. 한 3만원 나올 거야. 3만원 내기 아까운데. 그럼 어떻게 돌려내지? 합리적으로 의심을 안 하면서 적당히 명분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면서 머리를 굴린 계산을 때려보니까 예, 그래. 치킨을 주문했더니 지금 주문량이 밀려가지고 당장 안 나온다고 하니까 일단 나와서 카페에 들려서 커피, 제일 싼 커피 찾아가 제일 싼 카페 가서 커피 한 잔 구입하고, 그러면 어차피 두 잔이니까 한 8,000원 때울 수 있고, 나머지는 내가 커피 샀으니까 뭐 식사는 네가 해서 사도 되잖아. 이런 식으로 퉁치면 되겠구나. 짱구를 굴린 거예요.
야, 그냥 약은 거야 그냥. <laughs> 약은, 이거는 그냥 친구가 아니에요. 어떻게 이게 친구라 부를 수가 있지 이거는? 여러분 이런 말 친구라 단어 쓰지 마세요. 이게 어떻게 친구야. 불결해. 와. 그러니까 이 잠깐 찰나에 머리를 굴린 거잖아요. HK니 안 그렇습니까? 이 잠깐 이거 한 몇십 분 찰나에 어떻게 하면 빠져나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 거잖아. 이게 굉장히 치밀한 거예요, 여러분. 우연찮게 한 게 아니라 굉장히 치밀한 거야. 이게 내가 봤을 때 있잖아요. 확실하게 얘기할 거예요. HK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한테 똑같이 합니다. 네. 똑같이 했다? 손절 당했을 것입니다. 네. 분명히 내가 봤을 때는 HK님한테 전화 걸겠지만 다른 사람은 전화 거는데 다 받을 거야 아마. 이런 쓰레기짓 해가지고 안 받을 거예요. 와. 아니 그렇게 계산적이고 그렇게 돈 적게 쓰면 부자, 차라리 잘 먹고 잘 사던가 돈 많이 모으던가. 근데 거지잖아. 저게 무슨 꼴불견이야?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니 저렇게 해가지고 돈을 아껴가지고 뭐 저축이라도 많이 해가지고 뭐 아파트라 사던가. 그러면 뭐, 아, 네가 그래도 나름 넌 역시 계획이 있구나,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기생충의 대사처럼. 야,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이렇게 치킨 먹을 거 2만 아껴 카페 가 먹는 거 보니까 다 계획이 있었구나. 이런 얘기 할까? 이거 씨, 지불 아무것도 없으면서 그 돈 내는 게 아까워가지고 무슨 뭐 그 돈 내면 뭐 어디 뭐 굶어 죽습니까? 아마 이 생각 했을 거예요. 이 생각도 했을까? 아, 저기서 치킨을 시키면 치킨 3만원, 둘이서 3만원, 초콜릿 시키면 한 3만원 나올 텐데, 그러면 저거 사면 던일이 6갑인데, 던일 6갑이면 내가 일주일 동안 6일 동안 이게 치킨 한 마리 사버리면 나 6일 동안 던일 라이트를 못 피는데, 안 돼, 안 돼, 이럴 수 없어. 내 소중한 던일을 위해서라도 커피로 가자. 여기서 2만원 아끼면 던일 내가 버는 거야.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예. 정말 찌질합니다, 진짜. 아, 정말 찌질해, 진짜. 소름 돋아, 소름 돋아. 이게 님한테만 했을 것 같은데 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한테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 이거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 비슷한 나이 또래 사람들 다 해가지고 다 차단당하고 님 하나 남았을 거예요. 예, 뻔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한테 이거까지 똑같이 해가지고 한 소리 들었다거나 어느 순간 연락을 차단해가지고 더 이상 연락할 사람이 없는데 HK님 한 명은 연락이 되니까 저짓거리 하다가 HK님도 도저히 못 참아가지고 이참에 끝내야겠다, 차단한 거예요.
일단 친구 아닙니다. 이 순간부터 친구라는 단어는 뺍시다. HK님. 친구 아닙니다. 자, 친구라고, 야, 여러분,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내가 상대방을 친구라고 얘기했으면 그 사람이 나한테 친구라는 대우를 해줘야 그 친구란 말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친구 관계에서도 이 나름의 밸런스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밸런스. 이미 밸런스가 붕괴가 되어버렸는데 무슨 친구야. 친구 아닙니다. 처음부터 친구 아니에요. 그냥 잠시 유학생활 할 때 잠시 거쳐간 사람이야. 그렇게 생각하세요. 유학생활 할 때 그냥 외로우니까 잠시 말벗이 되어주고 그냥 잠깐 스친 사람이에요. 딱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예. 이 시간 이후로 디젤님 뭐세요? 친구란 단어 뺍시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여기 이제 가장 핵심적인 질문이죠. 자, 지금 차단 중인데 차단 중인 상태에서 연락이 계속 오는데 그냥 계속 차단 중인 상태로 두느냐, 아니면 한 번쯤은 내가 전화해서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얘기하느냐. 본인이 그렇게 얘기하고 싶으면 전화 걸어가지고 얘기하세요. 아마 이 사람은 만나자고 할 거예요. 분명히 만나자고 할 거야. 장담하는데. 아마 이 사람은 HK님은 전화 오잖아요. 그동안 연락하면 족족 다 만났을 거예요. 만나가지고 돈 계산 다 하고. 이 패턴 알 거 아니에요. 무조건 만나자고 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동안 2년 동안 못 얻어먹었으니까 한번 만나가지고 본전 뽑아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비싼 데 가가지고 고깃집 가가지고 그동안 2년 동안 내가 못 얻어먹었으니까 이번 한번 만났을 때 제대로 얻어먹어야지. 이 생각 가지고 있을 거야 분명히. 욕을 박던지 페트 폭격하든지 제대로 얘기하고 차단 거세요. 욕은 하지 마시고요. 욕은 하지 마시고 그냥 냉정하게 딱 선을 긋고 얘기하시기 바랄게요. 냉정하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욕은 하지 마시고 지금 내가 전화를 받은 것은 너랑 보고 싶은 게 아니라 마지막 인사를 하기 위해서 전화를 받은 것이다. 내가 하는 말 잘 들어. 이 시간이요 당신과 나는 친구가 아니다. 처음부터 친구가 아니었다. 우리는 친구 관계가 아니었다. 그리고 본인도 알 것 같은데 내가 2년 동안 차단을 걸었다는 이유는 오히려 존댓말하고 차분하게 얘기하는 게 또 임팩트가 커요. 자, HK는 잘 들어요. 감정적으로 얘기하는 것보다 오히려 논리적으로 차분하게 존칭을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원래부터 당신과 나는 친구가 아니었습니다. 저한테 반말하지 마시고 각자 갈 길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한테 했던 행동 다른 사람한테 하지 마십시오. 잠시 스쳐간 인연이라 생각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전화를 마지막으로 앞으로 당신과는 그 어떤 연락이나 서신을 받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도 본인 갈 길 가시고 저도 제 인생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잘 사십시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얘기하겠습니다. 그렇게 한 사람 잡아가지고 얻어먹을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면 다 떠나가고 아무도 님 옆에 안 남을 겁니다. 그렇게 되기 전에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전화 끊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잠깐 내 말 좀 들어보고 이런 말 하지 말고 그냥 전화, 그러니까 내 할 말만 하고 전화 끊으면 돼. 분명히 이 사람 설득하려고 할 거예요. 네, 설득하려고 할 거야. 뭐 잘못했니 뭐니 다 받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내 할 말만 하고 전화 끊습니다. 잘 사세요. 끊고 바로 차단 걸고. 네. 어차피 뭐 부딪힐 일도 없잖아요. HK님하고. 네. 부딪힐 일이 없으니까 네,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동안 고생하셨고, 이것도 HK님 너무 착해서 그래. 항상 이 인생에서 보면 착한 사람들이 이렇게 착한 짓만 하다가 손해만 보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이게 HK님 너무 착해서 그렇다니까. 너무 도와줘서 그렇다니까요. 적당히 도와주고 빠졌어야 되는데 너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다 보니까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어제서 다시 한번 떠오르네요. 헌신하다 헌신자 된다고. 너무 이걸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아, 스쳐 지나가는 인연 중에 하나였구나. 그냥 똥 밟았구나 생각하시고 넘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HK님. 아무튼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하고 다시는 이런 인연에 휘말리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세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